할렐루야. 삼 일 저녁 예배 그리고 정기 임원회로 모이신 성도님들과 또 모든 임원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의 핵심 중 하나는 성령을 기다려라 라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을 자세히 살펴보면 성령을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지에 관하여는 정확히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다만 성령을 기다리고 성령이 임할 때 일어날 일들에 관하여 말씀하셨을 뿐입니다. 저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 예수님께서 승천을 하시고 나서 제자들 안에 이런 대화가 오고 가지 않았을까 한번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성령을 기다립시다. 근데 예루살렘 어디에서 성령을 기다려야 하는 거죠? 성령님이 어디로, 어떻게, 언제 오시는 건가요? 사실 아무도 이 질문들에 대한 해답을 알 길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어떻게 성령을 기다렸는지 우리 본문 말씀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번 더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이들이 선택했던 성령을 기다리는 방법은 모두 한자리에 모여 마음을 같이하고 기도를 힘쓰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기도를 선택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늘 보여주셨던 기도의 모습, 그리고 기도의 가르침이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말씀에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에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는 충분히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말씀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겠다고 가르쳐 주셨고, 마태복음 육 장에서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기도문의 가르치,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는 예수님께서 얼마나 많은 기도의 중요성과 가르, 가르침을 주셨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즉, 기도는 예수님의 핵심적인 가르침 중에 하나였고, 기도라는 것은 우리가 때에 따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호흡을 우리가 선택적으로 멈출 수 없는 것처럼 기도도 선택적으로 멈출 수 없고 멈춰서는 안 되는 것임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승천 후 덩그러니 예루살렘에 남은 이들은 마음을 모아 기도하는 위대한 선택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요즘 여러분들의 기도 생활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모습과 그리고 그 가르침에 따라 기도를 선택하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특별히 늘 교회를 생각하고 또 동역자를 생각하며 기도의 부르심의 사명을 받은 임원분들의 기도 생활은 어떠십니까? 이사야서 육십사 장 칠 절에서 이사야는 하나님을 섬기는 남유다 백성들에 관하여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사야는 탄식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을 믿는 백성 중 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고 주를 붙잡는 자가 없습니까? 우상들이 들끓어서입니까? 주변국들이 너무 강대국이기 때문입니까? 고난이 찾아왔기 때문입니까? 코로나십구 때문입니까? 먹고 살아야 하고 가족들은 챙겨야 하고 내 삶에 여유도 가져야 하겠고 도저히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고 주의 이름을 부를 만한 여유가 없을 만큼 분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우리는 정말 여러 가지 이유를 빌어서 기도하기를 게을리하고 기도의 중요성을 망각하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성경 속 다니엘은 총리의 자리에서 분주하게 나란 일을 살피면서도 하루에 세 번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때로는 밥 먹을 시간이 없을 정도로 분주한 사역의 일정을 보내시면서도 그것을 핑계 삼아 기도를 게을리하지 않으셨습니다. 마틴 루터는 오히려 기도에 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하루에 두 시간 이상 기도하지 않으면 그 일들을 다 처리할 수가 없다. 현재 여러분들의 삶에 기도의 중요성은 어떤 위치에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임원으로서 얼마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교회가 세워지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의 기도가 얼마나 중요하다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우리가 이제는 다 알고 있습니다. 더 이상 코로나로 기도 생활을 핑계할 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성인이 되기 전까지는 공부해라 잔소리를 하지만 성인이 되면 스스로 깨닫고 공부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기도한다는 것을, 기도해야 하는 것을 모를 때는 기도해야 합니다 라고 가르쳐줘야 하지만, 내가 진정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 그리고 내가 임원으로 이 제단에 세워졌다면 스스로 기도의 책임을 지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무엇 때문에 기도하지 못하고 있는가? 이렇게 질문하면 우리가 기도하지 못할 이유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나는 임원으로서 기도의 책임을 다하고 있는가? 나는 정말 이 임마누엘 제단을 사랑하는가? 여러분, 국회의원이 없는 국회가 있습니까? 은행원이 없는 은행이 있습니까? 타자가 없는 야구팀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기도하지 않는 임원들이 모인 교회가 있습니까? 만약 내가 영적인 존재라는 것을 확신한다면, 그리고 교회가 영적인 공동체라는 것을 확신한다면, 그리고 내가 이 제단을 사랑하는 임원이라면, 우리는 반드시 이 제단을 향한 기도의 열망을 회복해야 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마가의 다락방에서 베드로 혼자 기도한 것이 아니라 백이십 명의 무리가 함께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에 힘쓴 결과 초대교회의 역사와 부흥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제단도 누군가 혼자만의 힘으로 또 소수의 기도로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제단을 통해서 일하시기 위해 담임 목사님을 세우셨을 뿐만 아니라 임원 여러분들을 세우셨고, 그 이유는 우리 모두가 제단을 위해서 마음을 같이하여 뜨거운 기도에 힘쓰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능력과 또 축복이 가득한 임마누엘 제단의 사명을 위해 뜨거운 기도의 성실성을 여러분들을 회복하셔서 이 시대 가운데 사도행전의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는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 특별히 임원으로 부르심을 받은 여러분들의 성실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를 통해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 임마누엘 제단의 기도의 불이 더욱더 뜨겁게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제단의 기도의 불을 위해 세워주신 임원들의 기도의 열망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이 오직 마음을 같이하여 뜨겁게 기도하는 데 쓰여지게 하시고, 그리하여 기도로 이 시대 가운데 사도행전의 역사를 써내려가는 임마누엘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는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의 사람들을 친절하게 대하겠다는 결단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공동체에 속한 이들을 친절하게 대할 뿐만 아니라 기도할 수 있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진행되는 정기임원회 가운데 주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임마누엘 제단의 주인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